일단 이전 영상에서 저는 팀 버니즈에서 지난 21일 모금해서 악성 게시물을 고소한다는 얘기가 처음 얘기 나왔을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일이 얼마나 위험한지, 위험하게 제가 인식하고 있는지 이에 대해서 제가 계속 얘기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이 위험성에 대해서 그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지난 방송을 내보낸 거예요. 진보라고 하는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러니까 진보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절대 상대의 입을 막을 수 있는 행위를 하면 안 된다예요. 아시겠지만 저 3분짜리 영상에도 팀 버니즈 분들의 그런 공격이 시작이 막 됐어요. 이게 단계가 이런 거야. 첫째는 제가 3분짜리 영상을 해서 당신의 일상을 흔들릴 수 있는 행위가 어떤 존재한테도 일어나면 안 된다. 이렇게 모욕하는 사람이 이렇게 나를 고소한다고 했다를 명시한 그 영상에 댓글을 막 날리는, 어떤 댓글이 달릴까 하고 내가 그걸 기다리고 있다가 결국은 달리는 댓글에 내가 일일이 다 달아주면서 그걸 가지고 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뭘 하려고 하는데, 아, 이것도 마음이 또 그래. 그래서 저녁에 방송을 켜서, 야, 당신들이 괴물이라고 생각하는 나한테 그런 댓글을 달면서 공격을 하는데 내가 그걸 가지고 당신의 일상을 흔들 수 있는 사람이야. 근데 그걸 안 하는 거야, 내가 작가로서 라고 하는 얘기를 했던 그 영상에, 한 시간에 그 영상에 저쪽에 계시는 분이 거기에다 또 댓글을 달았어요. 그 사람들이 하도 많이 지우고 가서 제가 정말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리거든. 다 지우고 가셔갖고, 그래서 이 글은 지우지 말고 가시라 이러고 댓글을 달아놨어요. 그랬더니 이런 댓글이 또 달았어요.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있는데, 팀 버니즈는 하이브를 패겠다는데 왜 님이 화난 것처럼 보일까요? 당신의 영상에 비판하는 나 같은 부류는 일반 팬입니다. 버니즈와 팀 버니즈는 이런 곳에 오지도 않습니다. 라고 하는 글을 썼어요. 그 대기업을 상대하신다는 분이 왜 일반 사람들을 상대로 고소를 하시겠다고 해서 나 같은 사람이 화나게 만들어요? 그 대기업이 날 화나게 만들었을까? 이 말 속에 답이 있잖아. 팀 버니즈는 하이브를 패겠다는데 왜 님이 화난 것처럼 보이냐고. 그래서 화가 난 거예요. 왜 팀 버니즈가 대기업을 상대로 고소를 안 하고 악성 게시물이라는 이름으로 본인들이 하시면서 나한테, 우리한테 그걸 하시냐고. 그게 화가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왜 저분들은 아까 본인이 얘기했지만 나는 그냥 일반 팬입니다. 나는 버니즈 아니고 팀 버니즈 아니다. 그죠? 근데 왜 저분들은 자꾸 자기가 조금만 불리하다 싶으면 자신을 버니즈나 팀 버니즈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할까요? 제가 저분이 이 채널이 아니고 다른 채널에, 저분들이 많이 보는 채널에 달아놓은 댓글을 읽어드릴 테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판단해 주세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써놨어요. 저기다 언플로 시작해서 언플로 끝날지니. 이진호, 안진용이 두 명도 하이브 국감 이후로 모르쇠하고 있는 듯 할 말이 없나 봄. 000님 올리신 항의서한 and 고발인 명단 작성하는데 3에서 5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핸드폰 인정하시면 되고요. 작은 물살이 모여서 큰 파도가 될 수 있습니다. 팬 버니즈 아니래요. 버니즈 아니시라는 분이에요. 저한테 그렇게 얘기했던 사람이에요. 저분은 스스로 자신이 버니즈임을, 팀 버니즈임을 부정을 하셨는데 000님 올리신 항의서한 and 고발인 명단 작성하는데 3, 5분이면 충분합니다. 핸드폰 인증하시면 되고요. 작은 물결이 모여서 물살이 모여서 큰 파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그분들이 보시는 채널에 올라가 있는 글이에요. 제가 꽤나 많은 자료들을 모으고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 이 사안에서 화를 내는 대중을 고소하신다는 분들이 과연 어떤 분들일까요? 100번 양보해서 자, 저분만 그런가 그럼 저 사람만 그랬나? 이전에 3분짜리 영상을 제가 이제 만들었죠. 그죠? 거기에 고소고발하라고 했었던 그 영상에 나왔던 사람 누굴까? 그 사람도 안 지운다 그랬어. 그리고 그 영상을 올리고 댓글을 지우고 가버리는 바람에 내가 그걸 자연스럽게 묶어서 얘기할 수가 있게 된 거지. 저분들은 저러네? 그분들이 그쪽에서 활동을 어떻게 하시는지 저는 알고 있어요. 꽤나 내가 자료를 많이 모아놨거든. 그러니까 저런 분들만 그러냐? 딱 두 사람이잖아 이제. 아, 한 명이 더 있다. 아시겠지만 저 이 사태에 들어오게 했었던 그 커라는 친구 세 명이네. 그죠? 근데 그럼 딱 세 명만 그러냐? 제가 몇 분을 더 읽어드릴게요. 모든 분들을 다 읽기에는 자료를 내가 너무 많이 모아놨어. 자, 그 3분 고소 영상에 꼴 좋다 라고 하는 댓글을 남기고 절 모욕하고 가신 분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채널에 가서는 방 XX는 혼자 남은 친구도 떠나보내서 여생을 혼자 보내댐, 보내야 됨이겠지. 아무튼 보내댐 크크. 이런 글을 남기신 분이에요. 꼴 좋다고 고소당해서 당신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또 어떤 분은 병신이 샴랑 뉴진스를 감히 엮으려고 하네. 버러지 주제 파악하고 조용히 살다 가라. 이 글을 저런 모욕과 명예훼손의 글을 달았던 분이 그쪽 채널에서는 역대급 뭐 이딴 회사가 다 있어? 이런 식의 글을 남겨놨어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자기 걸 육주비가 안 주려고 하니까 싸우는 거 아니냐 이 빙따가 라고 하는 글을 제 채널에 남긴 사람이 버니즈라면 땡땡땡님 잘 알지요 이러고 댓글을 달아놨어요. 저쪽 채널에다가. 그리고 멍청한데 신념까지 있네. 제일 답이 없는 상황. 본인이 그동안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법의 처벌을 통해 한번 뼈저리게 느껴보시길 이라고 하는 저런 댓글을 달아놨던 분이 자신들이 잘 보는 채널엔 어떤 글을 남기냐. 이건 인종차별 사건으로 비화될 수 있음. 하이브 나락의 신호탄. 또 하나 더 있죠. 하일베 자료 모아 놓으세요. 나중에 민장군께서 자료 요청할 수도. 저분이 어떤 댓글을 달았다고요? 멍청한데 신념까지 있네. 하. 제일 답이 없는 사안. 본인이 그동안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법의 처벌을 통해 한번 뼈저리게 느껴보시길. 그 고소 영상에 달려있던 댓글이에요. 제가 그 영상을 시범적으로 내보낸 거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어떤 공격들이 들어오는지 제가 확인을 하려고. 이런 분들이 본인들이 선호하시는 채널에 가서는 인종차별 사건으로 비어들 수 있는 하이브의 나락의 신호탄, 하이브의 자료 모아놓으세요. 나중에 민장군께서 자료 요청할 수도 이러고 글을 싸는 분이라고. 팀 버니즈님들 글 지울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자료만 해도 최소 이런 영상 5편 정도를 만들 수 있는 분량이에요. 그 자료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팀 버니즈 100서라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이전 방송에서 분명히 제가 아직 약전 방송에서 얘기했지만 그 사람이 그런 댓글을 달았던 그 영상에서 얘기 드렸지만 저는 작가가 하는 사회고발이기 때문에 이걸 모두 노출시켜도 돼요. 당신들의 그 정보 그대로 당신들을 특정시킬 수 있다고요. 이 채널에 당신들이 한 짓이 그걸 가지고 당신들이 이 채널을 제가 그걸 영상을 제작을 했어. 자, 이거 봅시다. 그래. 자, 나는 당신들을 특정시킬 수 있는데 안 하는데 아무튼 했다. 그래서 그걸 문제가 삼았어. 변호사 잘 썼어. 그걸 문제를 삼으려고 해. 그럼 뭐부터 나올까 지금? 본인의 익명성이 날아가는 거예요. 내가 당신들을 모욕으로 걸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나는 댓글을 굳이 인식표를 지워가면서 안 해도 돼요. 당신들이 이 채널에 한 짓이 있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해서 나를 인식해서 오픈했다가 내 채널에 공공적으로 나한테 모욕했던 행위, 그걸 가지고 내가 만약에 싸운다 칩시다. 그러면 대중들이 그걸 보고 진실성의 무게를 어디에다가 더 두겠어요. 그래도 이걸 알지만 저는 작가이기 때문에 기준은 지킵니다. 그래도 당신들에게 안티이고 악성 게시물을 만드는 사람이겠지만 말이죠.